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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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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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아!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자기!
사랑!
아! 아!
자기야!
아!
일편단심 먹여줄까 자기!
자기!
일평생을 먹여줄까
아!
자기!
아!
매일!
아! 아!
자기야!
자기!
Love me, love me, 사랑해.
아!
Love you, love you, 사랑해.
아! 아!
I love you, you love me.
자기! 아!
사랑해요.
아!
당신만을 목숨보다 사랑해요.
아! 아! 자기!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아!
영원히 영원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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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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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랑!
아!
행복!
자기!
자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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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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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자기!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아! 아!
자기야! 야야야!
자기!
먹여줄까 자기!
아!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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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일!
자기!
자기야!
아!
Love me, love me, 사랑해.
아!
Love me.
아! 아! 아!
Love you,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love me.
자기! 아! 아!
사랑해요.
아!
당신만을 목숨보다 사랑해요.
자기! 아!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아! 아! 아!
영원히 영원히.
자기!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자기!
행복!
아!
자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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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기!
자기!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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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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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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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